자녀들아 우리가 시작.
자녀들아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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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우리가 유월 한 달도 이렇게 매일 아침 하루의 첫 시간을 우리 하나님 앞에 올려드릴 수 있는 그런 은혜가, 또 우리 주님 앞에서 우리 주님과 함께 항상 동행하며 승리하며 우리 하나님을 더욱 기쁘시게 영화롭게 하는 유월 한 달 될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예수님처럼 사랑하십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읽은 요한복음 삼 장 십팔 절은 우리가 어떻게 사랑해야 될 것인가? 여러분, 오늘은 우리가 그 내용에 대해서 같이 한번 생각해보고 묵상해보며 또 적용하고 기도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아, 새벽 기도의 시간인데요. 여러분, 우리가 잘 사랑하기 위해서 여러분 기도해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예, 사랑만큼 사실 우리 마음대로 잘 되지 않는 것이 이것일 수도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이게 우리의 마음과 뜻과 의지로만은 역시 한계가 있어요. 아, 이 자기 중심적인 그런 생각과 의식을 가지고 있는 죄성을 가지고 있는 인간이기 때문에 사실 사랑은 우리에게 늘 멀리 있는 그것일지도 모릅니다. 왜요? 내 중심적인 생각과 뜻을 내려놓지 않고서는 어떤 경우에도 사랑은 시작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제자의 첫 번째 조건이 뭐예요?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해야 합니다. 여기서 이 자기를 부인한다는 게 뭘까요? 내가 주인 되어서 내 뜻대로 내 마음대로 내 중심대로 생각도 하고 말도 하고 선택도 하고 행동도 하는 이 이기적인 자기 중심적인 생각과 그 뜻을 내려놔야만 우리가 주님을 따라갈 수 있는데, 사랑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보다 남을 먼저 사랑하는 데에서부터 뭐가 시작되는 거예요? 사랑이 시작돼요. 이게 제자의 길이고 사랑의 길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사랑하는 것이 예수님처럼 사랑하는 것일까요? 우리가 어제 아침에도 말씀을 나눴지만 예수님의 말씀을 생각해 보세요. 저는 저와 여러분의 사랑의 기준이 바뀌어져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우리의 사랑의 기준이요, 사실은 주님이 우리에게 기대하시는 사랑의 기준과 수준에 너무나 못 미친다. 그러면서도 우리는 사랑하고 있다고 생각하거나 착각하고 있어요. 아, 나 뭐 다른 성도들하고 뭐, 뭐 싸우지도 않고 잘 지내니까 나 사랑하고 있는 거야. 싸우지 않는 게 사랑하는 건가요? 이건 지극히 낮은 수준을 얘기하고 있는 거거든요. 자, 어떻게 하면 예수님처럼 사랑해야 돼요? 예수님의 사랑의 기준을 적용해야 돼요. 한번 다시입니다. 예수님처럼 사랑해야 예수님처럼 사랑할 수 있다.
예수님처럼 사랑해야 예수님처럼 사랑할 수 있다.
예수님의 사랑의 기준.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에게 어떻게 사랑하라고 그랬죠? 예수님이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셨죠? 예수님이 사랑에 관해서 우리에게 두 가지를 말씀했어요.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라.
내 몸도
그게 낮은 기준이 아닙니다. 이걸 그냥 우리가 실제적으로 내 몸에 와닿게 표현하면요, 우리 이웃을요 내 자식처럼 사랑하라는 거예요. 솔직히 우리가 우리 자식도 내 몸처럼 사랑, 그래도 우리가 사랑한다는 게 내 자식인데, 남편들에게 내 아내를 내 몸처럼 사랑하라고 했다. 그러니까 내 아내처럼, 내 남편처럼, 내 자녀처럼, 이게 내 몸처럼이에요. 가장 와닿게. 여러분, 그렇게 사랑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불가능한 말씀을 말씀하실까요? 아닙니다. 이게 가능하다는 거예요. 우리는 그렇게까지 사랑할 이유가 있는가? 그런데 예수님이 우리에게 원하고 요구하시는 사랑의 기준, 수준이 바로 이렇게 사랑하라. 자, 내 몸처럼 사랑하라고 말씀하셨고요. 또 어떻게 사랑하라고 그랬죠? 어제 아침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어떻게 사랑하라?
서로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사랑하는 서로 사랑하는.
이걸 아주 새로운 계명으로 분리를 해서 사실 우리 하나님이, 우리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주셨고 주고 싶은 모든 계명의 결론과 같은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것처럼 우리가 모든 사람을 사랑할 수 있다면 여러분, 우리가 지키지 못할 계명이 어디가 있겠느냐 말이에요.
여러분, 예수님은 이런 기준을 우리에게 제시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처럼 사랑한다는 그 사랑의 수준과 기준이 백이라고 한다면 우리의 사랑의 수준은 어쩌면 오십, 삼십이 아니라 채 십도, 어쩌면 일도 되지 못하는 그런 밑바닥에 지극히 낮은 수준의 어린아이 수준의 사랑을 하고 있는지도 모른다. 기준을 바꿔야 됩니다. 목표를 바꿔야 됩니다. 아니, 지금 십도 안 되고 어쩌면 일도 안 됐던, 일도 안 되는 그런 수준의 우리의 사랑의 수준이 어떻게 예수님처럼 사랑할 수 있습니까? 어쩌면 우리에게 예수님의 그 사랑의 수준은 태산처럼 높은 그런 사랑의 수준처럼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요, 이게 가능하려면 뭐예요? 기준을 바꿔야 됩니다. 자, 기준을 바꾸고 거기에 기준을 두고 거기에 목표를 두고 우리가 도전하면 우리의 사랑은 커집니다. 우리의 사랑은 성장합니다. 우리의 사랑은 높아집니다. 믿으시면 아멘.
음,
그리고요, 여러분, 우리가 그 사랑을 위해서 뭐 해야 돼요? 기도해야 돼요. 할렐루야. 네.
음,
이것은 분명 현재 우리의 사랑의 수준에서는 진짜 하늘의 별을 따는 것처럼 높고 크게 보일지 모르지만 결코 주님이 우리에게 불가능한 말씀을 하지 않았다고 한다면 우리가 예수님처럼 사랑할 수는 없어도 예수님처럼 사랑하는 것처럼 우리가 그 가까이에 갈 수 있다 없다? 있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 왜 우리가 예수님처럼 사랑할 수 있는가? 우리가 그 예수님의 사랑을 이미 받았기 때문에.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읽은 이 본문의 말씀은 사실 요한일서 삼 장 전체의 주제일 수도 있습니다. 자, 여러분 삼 장 십사 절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우리는 형제를 사랑함으로 사망에서 옮겨 생명으로 들어간 줄 알거니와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어디에 머물러 있느니라?
사망,
사망에 머물러 있느니라. 삼 장 십사 절, 우리가 형제를 사랑함으로 사망에서 옮겨 생명으로 들어간 줄 알거니와. 여러분, 우리가 언제 사망에서 옮겨 생명으로 들어갔습니까? 우리가 이것을 어디에 표현시키죠? 우리가 구원받을 때 영적 사망에서 영적 생명으로 들어간 거예요.
죄와 허물로 죽었던 우리가 예수를 믿고 거듭남을 통해서 새로운 생명, 영원한 생명으로 들어간 거예요. 이게 구원의 시작입니다. 그런데 그 구원의 시작은 또한 무슨 시작이에요? 사랑의 시작이에요. 우리는 그때부터 하나님을 사랑하기 시작했고요. 사실 우리가 정상적인 신앙생활이라면 우리는 그때부터 형제와 이웃을 향한 사랑이 시작됩니다. 그런데 믿음도 성장한 것 같고 신앙도 연수가 저해됐는데 이 사랑의 수준은 예수 믿을 때나 지금이나 별로 다름이 없는 것 같다면 이 영적으로 성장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제 아침도 우리의 영성을 가늠할 때 이 사랑의 수준을 바라봐야 돼요. 우리가 예배도 열심히 드리고 기도도 열심히 하고 봉사도 헌신도 열심히 하는 것 같으나 정작 우리의 사랑의 수준이 어린아이 수준이라면 여러분, 우리는 제대로 성장하지 못한 겁니다. 형제를 사랑함으로 사망에서 옮겨 생명으로 옮겨졌다. 이게 우리 신앙의 시작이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사랑하지 않는 자가 있는가? 그 사람은 지금 어디에 머물러 있다? 사망에 머물러. 이 사망이 무슨 사망이에요? 영적 사망을 말합니다. 무서운 말씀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의 신앙의 많은 문제점의 원인이 여러 가지 있겠지만 그것이 사랑하지 못하는 것에 있을 수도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깨달아야 돼요. 우리는요, 형제에게 못된 짓, 나쁜 짓만 안 하면 되는 줄 알고 있는데 사랑은 그런 소극적인 개념이 아닙니다. 우리가 더 뜨겁게 사랑했다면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가 더 깊고 더 온전하게 열렸을 수도 있었다, 있었다는 것을 우리는 생각해야 됩니다. 오늘 요한일서 삼 장 십육 절, 이 요한과 관계된 본문 가운데 저와 여러분이 가장 잘 아는 말씀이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이에요. 근데 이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만큼이나 너무나 중요한 말씀이 요한일서 삼 장 십육 절입니다. 같이 한번 볼까요? 그가, 그는 누굽니까? 예수님이죠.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여 뭐 하셨으니? 목숨을 버리셨으니 우리가 이로써 무엇을 알고? 사랑을 알고 우리도 형제를 위하여 뭐 하는 것이? 목숨을 버리는 것이 뭐하다?
마땅.
마땅하다. 특별하다가 아닙니다. 마땅하다. 자, 그리스도인의 사랑의 기준이 완전히 달라져야 됩니다. 그가 우리를 위해서, 예수가 우리를 위해서 목숨을 버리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셨으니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알고? 사랑을 알고, 이게 진짜 사랑이라는 거예요.
우리도 누구를 위해서? 형제를 위해서. 여기서 형제라는 것은 사실 우리 함께 예배하는 성도들을 말합니다. 우리가 이웃을 향한 사랑도 있지만 우리가 이 교회 안에서 성도와 성도를 어떻게 사랑해야 되는가? 주님이 우리를 위해서 목숨을 버리기까지 사랑하셨듯이 우리가 여기 있는 형제들을 위해서 목숨을 버리는 것이 뭐하도다? 마땅하도다. 아예 기준을 바꿔놓고 있습니다. 어떻게 사랑하라고요? 목숨을 버리기까지. 여러분, 이 세상에 제일 무서운 사람이 누군지 아세요? 목숨 걸고 덤비는 사람이 제일 무서운 사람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요, 그 아들의 목숨을 주면서까지 우리를 사랑하니까 그 사랑 앞에 다 무릎을 꿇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이 교회 안에서 성도들을 사랑하는데 우리 목숨 걸고 목숨 내놓고 사랑한다면 이 사랑을 누가 감당할 수 있겠냐 이 말이에요. 이 사랑 앞에 녹아나지 않는 사람이 어디가 있겠냐 말이에요. 예수처럼 사랑한다는 것은 예수님처럼 목숨을 걸고 목숨을 던지며 사랑한다는 거예요. 우리는 이런 사랑의 수준을 받은 사람이고 이런 사랑의 수준의 목표를 세우고 사랑하는 사람. 여러분, 해보세요. 오늘 하나님이 그 사랑을 우리 안에 행하시고 이루실 줄로 믿습니다. 영성의 깊이, 영성의 수준은 또한 사랑의 깊이, 사랑의 수준입니다. 물론 여러분 나름대로 이 교회 속에서 열심히 하고 계셔요. 그러나 오늘 이 본문의 수준으로 들어가요. 자, 예수님이 이 사랑에 대해서 우리에게 지적하신 거, 누구처럼 사랑하라? 예수님처럼. 예수님처럼 목숨 걸고 사랑하라. 또 우리가 예수님처럼 사랑하지 못하는 많은 이유 중에 한 가지, 좀 더 현실적인 이유를 한번 해요. 한번 다시입니다. 조건적이고 상대적인 수준을
조건적이고 상대적인 수준을 깨라.
깨라. 이 조건적이고 상대적인 수준에 우리가 대부분 거기에 머물러 있어요. 그게 어떤 사랑이죠? 남들이 나한테 하는 거 봐서, 남들이 나한테 하는 만큼. 예수님이 아주 뼈 있는 말씀을 했어요. 너희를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면 누가 그런 사랑 못하겠느냐. 그런 사람은 세리도 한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사랑이에요? 조건적인 사랑이에요. 너희에게 잘하는 사람만 잘하면 그런 사랑을 누가 못하느냐 말이에요. 여러분, 가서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한테 물어보세요. 그 사람들도요, 자기 잘하는 사람한테는 다 잘한다 이거예요.
우리가 교회 안에서요, 나한테 잘하는 사람, 나한테 사랑하는 사람에게만 사랑하는 이 정도의 이 상대적인 조건적인 사랑에 우리가 다 머물러 있다 이 말이에요. 남들이 나한테 하는 만큼만 한다는 거예요. 가는 말이 좋아야 오는 말이 좋고 가는 정이 있어야 오는 정이 있다고요. 이게 세상 수준의 사랑입니다. 이 정도 수준 가지고는 우리가 언제 예수의 사랑으로 나아가느냐 이 말이에요. 한번 닫습니다. 가는 말이 안 좋아도,
가는 말이 안 좋아도,
오는 말이 안 좋아도 가는 말을 좋게 할 수 있다.
오는 말이 안 좋아도 가는 말을 좋게 할 수 있다.
오는 정이 없어도 가는 정이 좋을 수 있다.
오는 정이 없어도 가는 정이
예수 믿는 사람들은 이걸 깨버려요.
아멘.
상대적인 조건적인 수준의 사랑을 깨버려요. 오는 것이 없어도, 오는 말이 곱지 않아도 가는 나의 말은 고울 수 있고 가는 나의 정이 여러분 더 좋. 이게 여러분 예수의 사랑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왜 평생 사랑하지 못하는 줄 아세요? 나에게 오는 것만을 기다리고 있는데 별로 오는 게 없거든. 그러니까 나도 가는 게 없다 이거야. 그러다 보니까 너도 나도 서로 사랑하지 못하는 거죠. 이게 여러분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의 사랑의 수준과 뭐가 다르냐. 예수의 사랑은 그것은 뛰어넘어야 되는 거예요. 남들이 나한테 어떻게 하든지, 남들이 나에게 설사 잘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내가 사랑해버리면 여러분 그게 더 큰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가 그들을 뭐예요? 녹여버리는 거예요. 이게 더 큰 사랑으로 그들을 우리가 품어버리는 거예요. 이게 누구의 사랑입니까? 예수의 사랑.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무엇을 했기에 주님은 그 아들을 주셨냔 말이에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 죄 지은 것, 죄 지은 것밖에 없어요. 그러나 주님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잘한 거, 이쁜 것도 아무것도 없음에도 불구하고, 죄 지은 것밖에 없음에도 불구하고 그 죄를 당신의 생명으로 핏값으로 다 덮으시고 조건 없이, 아니 아낌없이 당신의 목숨을 내어 주기까지 우리를 뭐 하셨다? 사랑하셨다. 믿습니까?
아멘.
이게 예수님의 사랑. 자, 수준을 바꿔라. 누구처럼? 예수처럼 사랑하라. 조건과 상대적인 사랑에 갇히지 말라. 조건 없이 남들이 나에게 어떻게 하든지 어떻게 사랑하든지 나는 예수님이 나에게 받은 그 사랑을 가지고 예수님의 그 말씀대로 나는 예수님처럼 사랑합니다. 여러분 어떻게 사랑하는 게 예수님처럼 사랑하는 겁니까? 한번 닫습니다. 말과 혀로만이 아니라
말과 혀로만이 아니라
행함과 진실함으로 사랑하자.
행함과 진실함으로 사랑하자.
오늘 이 본문에 보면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라.
여러분, 어떤 사람은요, 평생 사랑을요, 이 속에서 이 생각만으로 다 마음으로 사랑하고 있어. 그냥 생각으로 마음으로만 짝사랑만 하고 계신 분이에요. 여러분, 그것은 사랑 아니에요. 한번 다시입니다. 사랑은 표현돼야 된다.
사랑은 표현돼야 된다.
드러내야 된다.
드러내야 된다.
나타내야 된다.
나타내야 된다.
내가 생각만 하는 사랑은 그건 사랑 아니고요. 오늘 어떤 사람은 또 사랑을 이 말과 혀로만, 입으로만 사랑하는 사람. 여기 말과 혀로만 그랬어요. 그럼 말과 혀로도 사랑해야 돼요, 안 해야 돼요? 말과 혀로도 사랑해야 됩니다. 그런데 말과 혀로만 사랑한다면 이건 예수의 사랑하고는 안 되는 거죠. 여러분, 말과 혀로도 사랑해야 돼요, 안 해야 돼요? 해야 돼요. 사실 이 말과 혀로도 우리가 중요한 사랑을 할 수 있어요. 좀 더 말을 따뜻하게 할 수 있어요. 그죠? 위로와 격려와 칭찬과 축복의 말. 사실 우리가 말로도 사랑할 수 있는 게 적지 않습니다. 전화 한 통에 그 위로와 사랑. 그러나 그 말로 혀로만 사랑하는 그 사랑의 수준 또한 뭐예요? 가장 기본적인 수준의 사랑이에요. 언제까지 생각만 하고 언제까지 말로만 사랑할 거냐 이 말이에요. 아니에요. 한번 닫습니다. 행함이 있어야 된다.
행함이 있어야
네. 우리의 손이 가야 됩니다.
우리
우리의 발이 가야 됩니다.
네.
우리의 직접의 그러한 사랑의 섬김과 실천이 있어요. 여러분, 진실함의 사랑은 무엇일까요? 변함없고 한결같은 그러한 사랑. 이것 또한 조건을 뛰어넘는 것. 좋을 때만 사랑하죠? 이 진실함, 예수의 진실함의 사랑은 조금 서운할 때도, 뭔가 좀 거리감이 느껴질 때도 변함없이 한결같이. 여러분, 우리에게 가장 진실한 사랑, 피부로 말하는 우리 부모님의 그런 사랑, 정상적인 관계라면, 여러분, 여러분 자녀들이 잘할 때만 사랑하시죠? 아니에요. 그 자녀들이 때로 조금 서운하게 할 때도 부모가 그 자녀를 향한 사랑은 한결같다 이 말이에요. 네. 여러분, 어느 때 보면 성도들이 막 좋을 때는 막 뭘 다 해줄 것처럼 하다가 어느 순간 보면 막 찬바람이 생생 불어요. 이렇게 사랑의 기복이 있는 사람이 있어요. 이건 진실한 사랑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인데 어떻게 항상 좋을 수가 있습니까? 그렇죠? 실수할 때도 있고 잘못할 때도 있어요. 그런데 그 실수할 때, 그 잘못할 때 그 관용과 너그러움과 넓은 사랑으로 우리의 사랑의 시험이 찾아올 때, 우리의 사랑의 위기가 찾아올 때, 이럴 때 우리가 예수의 더 크고 넓은 사랑으로 그 사람을 용서하고 관용하고 품을 수 있다면, 여러분, 이게 예수의 사랑이 아닐까요? 저는 오늘 이 새벽에 우리가 세 가지 예수님처럼 사랑하는 이 세 가지 사랑의 도전을 여러분에게 제시하며 같이 적용하며 기도하기로, 우리가 어떻게 하면 예수님처럼 사랑할 수 있을까요? 기준을 바꿔야 됩니다. 누구처럼? 예수님의 말씀대로 예수님이 나를 사랑하신 것처럼 사랑해야 돼요. 모든 사랑의 순간, 예수님이라면 이 순간 어떻게 사랑할 것인가? 기준을 바꿔야 돼요. 목표를 바꿔야 돼요. 그 다음에 조건적이고 상대적인 사랑의 그 기준을 깨버려라. 남들이 나한테 하는 거 봐서 하는 만큼, 이건 불신자 세상 사람의 수준입니다. 남들이 나한테 어떻게 하든지 나는 예수님의 사랑을 받았고 예수님이 나에게 그 사랑을 명령하셨기 때문에 나는 어떤 조건 어떤 상황에서도 그리고 무엇이 오기를 기다릴 게 아니라 내가 먼저 사랑합니다. 상대의 조건을 뛰어넘는 사랑, 그리고 생각과 말로만 하는 신앙이 아니라 손과 발로 직접 뛰면서 실천하면서 행함으로, 그리고 한결같이 변함없이 진실함으로 사랑함으로 우리의 삶 속에 예수의 사랑이 저와 여러분의 믿음과 신앙과 삶을 통해서 모든 사람에게 흘러가고 증거되고 선포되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시간 다 같이.